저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어떤 생각하나요, 보통 소연 씨?
일단 디들을 일단 먼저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이제 선공이어야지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가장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디들입니다. 디들, 디들.
자, 디들 들어갑니다.
네, 안세준 선수가 먼저 디들 하겠습니다. 네, Dbull보다 위로 한두 칸 빠진 Sbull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Dbull보다 살짝 위쪽으로 들어가서 꽂힌 다트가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왜냐하면 뒤에 다트를 던질 때 그 다트가 저 다트를 맞고 밑쪽으로 떨어지거나 옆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제 노리는 것보다 살짝 높은 곳에 꽂힌 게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방해가 되고 가장 거슬리는 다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아. 아하, 그렇군요. 자, 심판의 진행 아래, 네, 안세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4차 대회 4강전 두 번째 경기 501 안세준 선수 성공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100점 기록하면서 가벼운 출발을 한 안세준 선수입니다.
자, 사랑의 힘을 받고 있는 김용석 선수. 우리 정환희 님이 채팅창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마지막 발은 살짝 왼쪽으로 빠져서 85점 기록한 김용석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안세준 선수 턴. 자, 20싱글.
이번에도 100점 기록하면서 301점 남겨놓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100점.
19 내려가나요? 마지막 발은 19를 받습니다. 두 발이 20 트리플보다 살짝 위쪽에 붙여서 가리기 때문에 마지막 발은 19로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23. 한 번 더.
여기서 140점으로 161이라는 어레인지를 남겨놓은 안세준 선수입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용석 선수의 턴. 와우. 한 번 더 가나요?
여기서 180점 쏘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와, 또 레일이 나왔습니다.
자, 안세준 선수는 161이라는 어레인지가 있지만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번 턴 최대한 붙여놔야 합니다. 17 트리플부터 봤었고요.
자, 18로 갔고요.
19 보나요? 16 들어갔습니다. 78점 남겨놓는 안세준 선수.
그렇습니다. 자, 78은 어떻게 좀 쉬운 숫자인가요?
78 같은 경우는 이제 18 트리플을 먼저 가서 싱글 들어가도 60점 남겨놔서 20 싱글, 20 더블 던져도 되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14 triple try를 해도 됩니다.
김용석 선수가 일단은 조금 더 쉬운 80이라는 숫자가 남긴 했는데 안세준 선수가 이번에 과연 뺄 수 있을지.
자, 20 싱글. 여기서 20 트리플이 들어가서 버스트가 됐습니다.
아하. 네. 하필 왜 지금 20 트리플이 들어가가지고.
싱글을 보고 던졌는데 살짝 밑으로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러면 김용석 선수 찬스입니다. 20 더블, 20 더블.
옆으로 빠졌어요.
이 두 번째 발이 20 더블에 박힌 선행 다트를 맞고 옆으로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12 더블 나왔습니다.
올리버 선수 대 심유호 선수가 더블 처리 못했던 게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네요.
안세준 선수 두 발로 끝낼 수 있습니다.
과연?
한 발로 끝냈습니다.
아하, 깔끔하게 마무리.
안세준 선수가 이번 501 선공 킵을 하면서 첫 번째 레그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안세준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이제 크리켓이 진행이 될 텐데요. 저희 앞서서 8강전에서 이 두 선수 크리켓 어땠죠?
크리켓 두 선수 모두 다 스탯이 높았고요. 근데 김용석 선수 같은 경우는 8강 경기 때는 이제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방금 501 그리고 지금 던지는 모습을 봐서 완전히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톤에이티로 시작을 합니다.
와우.
역시 김용석 선수 역시 전 대회 우승자다운 면모를 지금 크리켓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에 질세라 바로 19 영역 접수한 안세준 선수 점수까지 챙겨가봅니다.
네, 여기서 5마크로 38점 가져갑니다. 바로 19 노리는 김용석 선수. 여기서 2마크로 살짝 못 지어냈습니다.
예. 살짝 안타까웠죠?
20 보는 것 같은데요. 20 한번 갔었고요. 다시 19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19 6마크, 21마크를 해내면서 견제도 하고 동시에 점수는 역전을 해낸 안세준 선수입니다. 자, 19 먼저 지워내고요.
자, 바로 지웠고요. 자, 점수로 갑니다.
여기서 5마크로 점수 역전을 해낸 김용석 선수입니다.
와우.
자, 18. 자, 이어서 점수까지.
여기서 7 마크로 점수 역전해 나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김용석 선수가 첫 발 20 트리플이 들어간다면 두 발로 18 트리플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20트리 들어갈 것인가? 아, 들어갔습니다. 이제 18로 가나요? 와우, 지웠고요.
지우고 점수 한 번 더 가나요? 살짝 옆으로 빠졌습니다.
아,
하지만 점수 가져가고 영역을 지원했기 때문에 안세준 선수가 여기서 흐름을 끊으려면 9 마크가 필요합니다.
네, 세 발 같은 두 발이었거든요. 와,
27 마크로 한 번 더 스코어 오버를 한 안세준 선수입니다.
스코어는 지금 계속해서 엎치락뒤치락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20. 자, 점수 다시 올라갔고요.
17 가겠죠?
아, 예.
살짝 낮았습니다. 그러면 안세준 선수 첫 발 17 트리플 들어가면 두 발로 20 지워낼 수 있습니다. 지웠고요.
자, 어디로 갈 것인가? 아하.
점수 한 번 더 받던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적절한 타이밍에 20을 잘 지워낸 안세준 선수고요. 가려서 살짝 옆쪽으로 빠져서 던져서 16 트리플 넣었습니다.
예.
자, 점수 역전해 냈고요. 이러면 안세준 선수 또 17 트리플이 들어가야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일단 16을 가봤지만 다시 17로
네, 이러면 김용석 선수 이번 턴 찬스입니다. 여기서 16으로 점수 오버를 한다면 지워내야죠.
오버를 했고요. 지웠습니다.
지워냈습니다.
자, 이제
이러면 안세준 선수가 15 4마크를 한다고 해도 스코어 오버가 안 됩니다. 여기서 안세준 선수는 9마크를 해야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 네, 일단 아이고.
먼저 지우러 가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발이 살짝 아쉽습니다.
아, 네, 그러게요. 일단 두 발로 6마크까지는 됐는데.
네, 두 번째 발이 16 트리플이 들어갔다면 조금 더 승리에 가까웠겠죠.
그러게요.
지워냈습니다.
와우.
마지막 발도 bull을 가지 않고 16을 가면서 점수를 좀 더 가겠다 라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네, 원래도 좀 시원시원했는데 지금 더 시원시원해졌어요, 김용석 선수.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안세준 선수는 bull만 남아서 bull 5 마크를 해야지.
자, 더블. 아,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막발은 16 트리플 지워냈습니다.
아, 예.
이제 저기서 지워낸 것은 이제 안세준 선수가 김용석 선수가 해트트릭을 못했을 때, 3마크를 못했을 때 이길 수 있는 찬스를 보기 위함이었죠.
자.
자, 마지막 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bull을 끝냅니다.
와우. 자, 그렇다면은 일단 사이좋게 한 경기씩 나눠 가진 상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서로 선공인 레그에서 승리를 가져갔고요. 이제 마지막 김용석 선수의 bull 세 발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여기서 bull 한 발이 빠지게 된다면 안세준 선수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김용석 선수 역시 긴장이 되지만 본인의 샷을 구사하면서 깔끔하게 끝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세준 선수의 성공으로 시작된 크리켓.
26마크 기록하면서 60점 가져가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자, 19 접수했고요. 점수까지.
7마크로 76점, 점수는 역전했습니다. 그래서 20 싱글 한 발만 들어가도 이제 19를 try로 하러, 19를 지우러 한 번쯤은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9 갈 것인가요?
19 보죠.
와우. 자, 이제
자, 여기서 점수를 가냐? 17을 갔네요.
17로 갑니다.
여기서 white horse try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의치 않았어요.
18 트리플을 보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아, 계속 조금씩 아깝게 위아래로 조금씩 더 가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한 발로 지어낸다면 17 영역까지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17부터 가는 안세준 선수.
자, 일단 17.
마지막 발 깔끔하게 지워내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와, 그렇습니다. 역시 결승전 진출자가 여기서 나오잖아요.
네, 그쵸.
역시 흥미진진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방금 전 안세준 선수가 17을 막은 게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지난 대회 우승하실 때 김용석 선수가 우재명 선수 상대로 이제 17, 3 in a bed를 4번을 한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17을 빨리 막으면서 이제 조금 더 그런 변수를 없애려고 한 것 같습니다.
오. 그죠. 선수들마다 좀 잘 던지는 포지션이 또 따로 있죠.
네, 그렇습니다.
수현 씨는 어떤 포지션 잘 던지세요?
저 같은 경우는 20이 가장 편한 스타일입니다.
20.
여기서 지우러 갑니다.
와우.
여기서 17을 마지막 한 발을 17 더블이나 트리플을 노리지 않고 16 트리플을 던지면서 점수를 좀 더 벌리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점수차.
자, 한 발 더.
3마크로 점수 오버는 못했고요.
네.
여기서 김용석 선수가 17을 지워내고 점수를 한 번 더 갈 것인지 아니면 공격적으로 15를 갈 것인지. 15부터 갔어요. 살짝 아쉽습니다. 첫 발이 15트리가 들어갔을 때 두 발이 17 싱글만 들어가도 지워낼 수 있었는데 살짝 긴장해서 17 더블을 봤을 때 살짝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게요.
점수를 더 가는 안세준 선수. 자, 여기서 17 트리플 들어가면서 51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지워내겠죠? 점수를 한 번 더 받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면 안세준 선수 여기서 17 싱글만 들어가도 점수 오버가 됩니다.
17.
지우러 가나요? 지웠고요. 15 지우면 리드합니다.
네. 와, 예.
지워냈습니다. 여기서 이 컷 타임에 정확하게 16과 15를 지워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bull로 갑니다.
Bull 2마크 해내는 김용석 선수.
네.
여기서 안세준 선수가 bull 3마크면 이번 선공이었던 크리켓 가져가게 됩니다.
네.
Sbull 마지막 한 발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아, 네.
Bull 3마크 해내면서 이번 크리켓 성공 크리켓 안세준 선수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자신이 성공으로 있는 레그는 무조건 일단 킵하고 보는 안세준 선수네요.
네, 맞습니다. 방금 레그는 전 김용석 선수가 중간에 이길 것 같았거든요.
네.
거기서 17 싱글 두 발이었으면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살짝 밑으로 빠지면서 이번 레그 안세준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501 이번에 김용석 선수 성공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85점 스타트 했습니다. 20 트리플
23.
한 번 더. 여기서 140점 스타트를 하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100점 low turn 기록하는 김용석 선수. 살짝 낮았고요.
살짝 옆으로. 이번엔 조금 너무 올렸습니다. 살짝 위로 갔어요.
조금씩 빠져서 60점 기록한 안세준 선수입니다.
100점 low turn 기록한 김용석 선수. 다음 턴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는 216점 남겨놨습니다.
네. 자, 19로 공략했고요. 20 싱글. 네, 20 싱글.
59점 쏘면서 242점. 결국 4라운드에 어느 선수가 더 좋은 어레인지를 남기냐가 되었죠. 들어왔어요. 아, 들어가면서
얼마 남았죠? 91.
네, 91점 17 트리플에 20더블 남겨놨습니다. 아, 이거 20 트리플 들어가야지 어레인지 있습니다. 아, 살짝 빠지면서 182점.
아이고, 예.
김용석 선수는 91점, 6발의 찬스가 있습니다.
이 두 분이 이번에 김용석 선수가 rack을 가져가지고 저희한테 초이스 하나 더 보여주시려 이러는 것 같아요.
와, 여기서 7더블로 끝냈습니다.
와, 깔끔하게 끝났고요. 자, 그러면은 사이좋게 2대 이어서 저희에게 초이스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짜고 치지 않았나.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김용석 선수가 대단한 게 마지막 74점이 남았을 때 20 트리플을 던졌다는 거거든요.
네.
솔직히 7더블이 남으면 굉장히 이제 압박이 되는 숫자입니다. 이제 싱글이 들어가면 7점이 나눠서 또 나눠서 가야 되거든요.
아, 그렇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자신감을 기반으로 이제 20 트리플과 7더블 마무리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초이스 마지막 경기 선택을 위해서 디들이 들어갔어요.
네, 김용석 선수는 bull에서 한 칸 옆쪽으로 빠진 것 같습니다. 안세준 선수는 bull 끝쪽, 안세준 선수의 디들이 이긴 것 같습니다. 네, 김용석 선수가 아마 게임을 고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이번 4강전은 두 경기 모두, 각각 두 쌍의 경기 모두 초이스까지 다 진행이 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서로 성공인 이제 레그에서 서로 킵을 하면서 결국 마지막 초이스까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서로 서로가 모두 다 막상막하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네, 마지막 경기는 김용석 선수가 크리켓을 고른 것 같습니다. 자, 19 내려가나요? 자, 다시 20 올라가겠죠? 네, 여기서 20, 4마크로 점수 20점 가져가고 19까지 한번 가봤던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자, 김용석 선수. 자, 19, 싱글, 싱글, 싱글.
네, 3마크로 영역을 가져갔습니다. 이러면 안세준 선수가 19를 먼저 지우면서 경기 조금 더 편하게 풀어나갈 수 있겠죠.
네, 바로 지었고요. 자, 점수. 자, 한 번 더 점수로 갑니다.
네, 4마크 하면서 점수 60점 가져간 안세준 선수입니다.
두 번째 발은 살짝 타고 빠졌고요.
네.
마지막 발은 20을 지우려고 견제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세준 선수 첫 발부터 18트리 갈 수 있죠. 자, 점수 가고,
하지만 점수를 일단 먼저 가고요. 자, 역시나 점수를 한 번 더 갑니다. 점수를 벌리겠다 인 건가?
점수로 여유롭게 가네요. 마지막 발은 18 트리플 견제를 해봤던 안세준 선수입니다.
네.
조금씩 빠졌어요. 안세준 선수 18 지우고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조금 빠졌습니다. 첫 번째 발은 20 트리플로 점수를 조금 더 봤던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발은 18을 지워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김용석 선수 오늘 굉장히 더 습김이에요.
여기서 3 in a bed를 쏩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굉장히 빠르지만 정확도도 또 놓치지 않습니다. 3 in a bed까지 나왔습니다.
점수 역전해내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먼저 지우고 점수 가겠죠?
자, 바로 지웠고요.
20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역전.
점수는 안세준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17 영역 점수까지.
여기서 7마크로 점수까지 확실히 챙겨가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 이제 지금부터는 언제 상대 영역을 지워내냐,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점수로 가고요.
점수 한 번 더 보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여기서 5마크로 100점 가져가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은 트리플 들어가주면 참 좋겠을 땐 싱글 들어가고, 아까 더블 처리해야 될 때는 <laughs> 트리플 들어가고 야속합니다.
그쵸. 여기서 김용석 선수 17 6마크로 102점 챙기고 마지막 한 발은 20을 지우러 try했습니다. 먼저 지웠어요.
와우, 갑니다.
20 한 번 더 가겠죠? 여기서 7마크.
아, 예.
굉장히 의미가 있는 7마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 발로 먼저 지우고 갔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바로 또 스피드하게 16으로 갑니다.
여기서 7마크로 스코어 오버 해낸 김용석 선수입니다.
와우. 네.
네, 먼저 지우러 가는 안세준 선수 지워냈고요.
지웠고요.
여기서 20 트리플까지, 여기서 20 트리플이 안 들어갔다면 김용석 선수가 찬스가 있었겠지만 지금은 9이 필요하거든요.
점수까지. 그러니까요.
막발은 지우러 가나요?
아, 지웠습니다.
지워냈습니다. 하지만 안세준 선수가 이제 점수를 앞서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bull부터 갈까요? 아니면 지울까요? 먼저 지우는 판단.
자, 지웠습니다.
Sbull까지 넣으면서 자, 김용석 선수 마지막 bull 남았습니다.
자, S불.
bull 5 마크 남았습니다.
와.
자,
과연?
이거 Dbull이면 김용석 선수가 이번 레그 가져갑니다. 밑으로 빠졌습니다.
아.
첫 번째 Dbull 다트에 맞고 밑으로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안세준 선수 결승까지 bull 두 발 남았습니다.
자, 불.
bull 하나. 안세준 선수가
아, 주먹을 불끈 쥐는 모습의 안세준 선수.
결승에 진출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네, 이번 경기도 상당히 흥미진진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입장에서는 승패, 승패, 승. 그리고 김용석 선수 입장에서는 패승, 패승, 마지막에 안타깝게 패하면서 마지막 결승자 진출자는 안세준 선수가 됐습니다.